지난해 칠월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제도가 전 사업장에 시행됐는데요. 삼십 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는 예외를 뒀습니다. 올해 말 추가 허용 폐지를 앞두고 중소기업들이 추가 근무 허용 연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한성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보일러 부품을 생산하는 제조업체입니다. 계절에 따라 발주량이 들쭉날쭉하다 보니 직원들은 일 년 중 절반 정도 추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신규 채용이 어려운 데다 숙련공이 추가 근무를 할 경우 생산성도 늘어 업체 운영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물건을 제때 납품을 하고 그 고객들한테 신뢰를 줘야 되는데 그게 상당히 어렵고요. 상당한 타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
중소기업중앙회 등 전국 예순아홉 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, 자영업자 단체가 올해 말로 끝나는 여덟 시간 추가 연장 근로를 더 늘려달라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. 고물가, 고금리, 고환율에 인건비와 원자재 값도 폭등한 상황에서 이 제도마저 없어지면 여러 업체가 한계에 몰릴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특히 최근 조사에서 기업 열 곳 중 아홉 곳이 추가 연장 근로제를 한 경험이 있고 폐지할 경우 마땅한 대책이 없는 곳이 칠십오 점 오 퍼센트로 집계됐다고 설명했습니다.
주문을 이제 포기를 하든지 아니면은 어, 법을 어기서라도 이 제도를 활용하든지 아니면은 이제 사업을 포기하든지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기업 입장에서는 절실한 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현재 주 오십이 시간 이외에 여덟 시간 추가 근무가 허용된 전국의 중소사업장은 육십삼만여 곳. 중소기업들과 관련 단체는 올해 말 예정된 국회 본회의에서 관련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여덟 시간 추가 근무제의 연장 필요성을 알리는 데 계속 주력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한성원입니다.